씨발, 성매매야. 주인님, 일단 따라주세요.
만들어 먹을까? 일단 마실까?
뭐라고?
만들어 먹을까? 일단 마실까?
그거나 그거나 일단 마시고 봐.
너는 현무사람하고 다른 게 너는 욕심이 보여가지고 나를 긴장하게 하는 것 같아.
많이 줄었어요.
너가 좀 욕심이 많고 뭔 일을 해도 그냥 하는 게 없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런 게 다른 거야.
아니, 선홍빛을 먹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아니 아니 저는 에프엠 에프엠을 알아요.
아니 난 내 후배는 그런 친구는 없어.
이 아랫사람을 좀 알지. 그 에프엠 가지고 좋으시.
너가 그런 걸 나한테 많이 물어보잖아. 공간은 왜 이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프로세스를 좀 많이 물어보죠.
그런 걸 많이 물어보지. 그게 안 그런 후배들 진짜 많거든. 거의 없어.
아, 저는 솔직히 카빙하는 거 딱 썰어오는데 힘들기도 힘들고
나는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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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에서 잘한다고 하면 안 되지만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아니까 카빙을 많이 하는 거야. 너는 많이 보고. 아, 내가 어느 정도 난 스탑을 한 게 많이 보이거든. 그래서 어느 정도 아니까. 성과장이 하나부터 내가 못하는 것도 아니야.
딱
그거는 현무사님 자문만 얻어도 내가
내가 아는 참치 맛은 딱 이 맛이다. 야. 흔한 참치 맛. 참치를 막 뷔페에서 먹는 참치잖아.
되게 열심히 하고
아래 것.
그건 아래야?
낮은 맛.
근데 이게 먹어보면 약간 이런 맛이야. 약간 비슷한 맛. 그치? 이런 거 이런 거는 거의 못 먹었는데, 음, 이 이거는 약간 좀
흔하지 않아? 이게 더, 이게 더 흔하지 않냐?
이게 더 흔한가?
그런 것 같은데?
어? 이거 먹어봐야겠네.
어떻게 보면 이제 주임님 형이 거치고 너 사장이 거친 거잖아요. 아니 거긴 안, 안 그랬다니까요. 제가 결정하고 그 에프엠 그냥 패스하면 끝났어.
아, 나도 그렇게 해. 근데 네 어쩔 수 없어. 네가 막내라. 답답할 거야.
그래서
나도 비식품 하다가 원래 너한테 죽었거든.
아, 퍽.
그러니까 아 지금도 그렇잖아요. 거의 이인자로 이렇게 뭐 이인자
유인자는 알지. 일을 많이 하는 막내.
그
비식품 일할 때 맨날 그래. 와, 진짜 내 일 못하고.
아니 제가 결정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여기서는.
아, 이걸 계속 할 수는 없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아싸리 그냥 아프리카로 켜놓고 방송을 해놓고서 편집을 하지.
야,
응. 데이터 무제한 아니야?
백 기가. 무제한은 아니고 백 기가.
여긴 데이터 와이파이 있을 텐데.
근데 백 기가면은 거의 무제한이긴 하지.
백 개 다 쓰면.
그거 그 뭐지? 그 느린 거 느린
그 거의 무제한이네 그러면.
어?
무제한이네 그러면.
응.
그렇게 하지.
그냥 아예 아프리카 키고 그거를 그 다운 받아서 다시 그 해서
키고 나서 이제 음, 올라온 거를 편집해가지고 이거.
일단 한번 해보고. 근데 아, 뭐, 아, 씨. 편집하는 게 존나 귀찮아, 씨발 진짜.
그게 일이야.
그지?
하루 잡아야 돼. 그냥 하루 하면은 그냥 하,
하루는 이제 편집하고 그래야지. 하루 하면 하루는 편집하고.
음. 그냥 오전 오, 그냥 그냥 밤새 일, 밤새 일 찍고 자고 이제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을 편집해야 돼.
근데 진짜 그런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네 일상이요 이제부터.
너무 좋아?
난 편집 난, 난 편집해왔잖아.
해봤어 너?
그거 자주 보잖아.
뭐, 뭐 써봤어 너?
나는 그거밖에 안 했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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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쓴 게 아니라 구간만 구간만 편집.
그냥 컷만?
어, 컷만.
나 지금 컷만 해놨어. 근데 하루 하는데 한 두 시간 걸리더라고.
두 시간이 뭐야 나한테 뭐하는 새끼야.
컷만, 컷만 두 시간 걸렸고, 이제 입혀야 되잖아, 또. 노래 같은 거라. 약간 브금 같은 거 입혀야 되고.
굳이 뭐 안 입혀도 안 입혀도 볼 사람 보고 안 입혀도 볼 사람.
아니, 그러니까 컨텐츠가 안 입혀도 되는 컨텐츠면은 안 입혀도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컨텐츠가 별로 없어서 브이로그여서.
아, 먹방으로 해.
근데 먹방을 볼라나 씨발 대단한 먹방들이 너무 많아서.
근데 굳이 뭐 다른 거 볼, 볼 거에 니, 니 일하는 거 볼 바에는 먹방 보겠다. 나 같으면
공사이는 절대 안 봐?
그냥 나 같으면 그냥 의리로 보지 의리로.
그러니까 안 본다는 거네 거의.
그치 먹방을 보지 그냥 내가 그냥 너 생판 모르잖아 모르잖아. 그냥 먹방을 보지.
많이 안 먹어도?
하나 먹어도 돼.
그러니까 많이, 아니 그러니까 여러 종류가 아니라 많이.
오히려 오히려 뭐 오히려 너 뭐, 많이 먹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냥 적, 그냥 정량을 맞추는 사람이 더 유리할 수도 있어.
짜파게티 하나. 하나를 존나 맛있게 먹는 건데.
그런 시장을 노려봐 한번.
그런 시장을 노려봐?
내가 그게 내가 그게 더 좋아 보여 그냥. 그냥 너 일하는 거는 그냥 찍을 필요 없어. 그냥 일, 일하는 거는 그냥 네가 그냥 돈 벌고 그거를 그냥 뭐 이틀에 하나씩만 영상 찍는 생각으로 하루에 하나도 가분해. 이틀에 하나씩 찍는 그런 생각으로 하면 된다.
나니?
상해 담당이 그냥 해서 알겠어요 하고
아, 내 유튜브 선배로서 말하는 거야.
어?
유튜브 선배로서 말하는 거야. 음식은 진짜로 만인의 공통의 그거야. 공통 관심사야.
아, 그러니까 맨날 먹으니까 사람이 삼시세끼는 먹어야, 그러니까 이, 이 끼든 뭐 한 끼는 먹잖아.
내가 볼 때는 아버지가 맨날 맨날 하루하루 해가지고 영상 올리는 것보다는 먹방, 먹방을 일주일에 한 번에서 올리는 게 더 조회수 많이 나올 거야.
브이로그보다는 약간 좀.
내 생각이야. 근데 그건 다르지. 결과는 다르긴 하겠지만
근데 나는 아 요새 느낀 게 이게 찍어보면서 느낀 게 아 내가 이거를 아 진짜 좀 오래 할 수 있을까? 그냥 이런 느낌이 들더라.
올해는 할 수 있지. 컨셉 잘 잡으면. 근데
진짜 컨텐츠가 올해는 못, 하, 이래서 내가 아 취미로 할까?
내가 볼 때 그냥 먹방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하나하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취미로 하기에는 그 네가 직장을 다녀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컨텐츠가 제대로 된 게 없으니까.
내가 볼 때는 그냥 먹는 거.
저스트? 그거는 뭐, 뭐, 뭘 하든 할 수 있잖아, 근데.
그러니까 냉정하게 소개시켜 주는 거지.
먹는 거는.
냉정하게.
그래서 내가 갑자기 막 생각 드는 게 잘 되면은 다른 사람보다 이렇게 막 많이 벌잖아, 벌기는. 근데 이제 이 다른 직장보다는 약간 이게 좀 오래 가진 않잖아, 막 엄청. 막 뭐 나이 막 사십 들어서 막 이렇게 계속 그 인기가 계속 오래 가진 않아.
아, 그거는 다르지. 네가 콘텐츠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
그렇긴 하지. 하여간 지구도 약간 나이 들었는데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제 잘 모르겠. 그러니까 올려봐야 좀 올려보고 몇, 진짜 내가 열심히 해서 진짜 잘 편집하고 약간 올려보고 올려봐야 알 것 같아.
원래만 먹방이나 하려고 그럴걸?
그럴 거면 이렇게 할 거면
없어. 아무도 안 볼걸? 거기, 거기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그잖아. 그냥, 그냥 좀 스무스하게 냉정하게 그냥, 그냥 그저 그렇게, 아, 이 새끼, 이 새끼 먹나 보다. 이런 게 낫지.
이 새끼 그냥 이 일 하나 보다 이래? 댓글도 안 달아줘?
보지도 않아.
너무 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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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철해 유튜브는?
음.
그러니까 이제 한번 딱 올려보고 좀 약간 내가 마음에 들 정도로 약간 편집해서 그냥 그냥 나는 아직 거의 초보잖아. 그러니까 한번 해보고 이제 봐야지.
근데 안 나와도 실망할 건 없어. 그게 뜨는 건 한순간이야.
뜨는 건 상관이야. 그래서 그게 내가 요새 보고 있는 게 약간 유튜버 법칙 있잖아. 약간 알고리즘 있잖아. 유튜브도 약간 컴퓨터 그런 거니까 이제 추천순 뭐가 올라가면 이걸 보여줘야겠다. 약간 다 컴퓨터로 입력해놓잖아. 약간 좀 이렇게 알고리즘으로.
음, 알고리즘. 해놓지.
그래가지고 파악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래가지고 첫 번째 올렸을 때, 그다음에 뭐 백 명 됐을 때, 그다음에 뭐 천 명 됐을 때, 그다음에 만 명 됐을 때 이렇게 많이 보여준대. 그거를 대체적으로
진짜 내가 아버지랑 동업하면은 냉정하게 아무리 안, 안 올라오더라도 일주일에 영상 하나만 올린 생각으로 했을 것 같아. 먹방으로. 지금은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그런 전문적인 일 있잖아. 알바 이런 거를 볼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뭐라 인지도가 있으면 그냥 뭐 뭐 똥을 싸도 보겠지. 그런 그런 게 아니야. 냉정하게. 난 아버지가 아니 아버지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고 뭐가 조회수가 잘 나오는지를 파악하고 한번 해봐. 분석을.
좀 여러 개를 올려보고 그냥
내가 볼 땐 먹방이 그 사람 잘, 잘 나올 것 같아. 요새 너무 많잖아. 씨발 뭐 라면 라면 이십 봉지 너무 많아. 그냥 뭐 하나만 맛있게 먹는 게 씨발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존나 맛있게 허겁지겁.
삼 분 컷?
어?
삼 분 컷?
아니 오 분. 삼 분은 너무 짧아.
오 분 너무 짜, 너무 긴데? 먹기에는?
아니 아니 하면서 기다리는 시간까지. 예를 들어서 네가 라면 끓이면 라면 끓이는 시간까지 해가지고 오 분, 오, 오 분 칠 분.
막 이렇게 다 보여주고
오 분 칠 분. 이게 괜찮아 보여 내가 볼 때는. 먹는 거, 먹는 건. 어, 요즘 알지? 시, 시대가 최소 최소 칠 분 이내야. 길어봤자 십 분이야.
이거 힘드네.
아니야. 나의 뭔지를 꿈 네가 네가 이뤄줘. 너 진짜 할 수 있어. 내가 도와주러 갈게. 맨날 아버지 힘들 때마다 내가
난 너무 슬퍼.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내 돈 모아가지고 내가 돈 내가 빚 청산하고 모았을 때 맛있는 거 사서 갈게. 아버지 영상 찍어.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근데. 아, 이게 홀로 서기가 쉽지 않아, 홀로 서기가.
내가 아니 내가 볼 때는 지금 아버지가 그거 같아, 조선아. 네가 컨셉을 못 잡아서 그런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될지.
정원이가 돈 갚았냐는데?
누가?
어, 지훈이가?
가보자 그래. 삼 개월로.
용- 용돈 받았다고 해?
삼 개월로 가보자. 삼 개월로.
아이, 그러면, 그냥 용돈 받아서 갚았다고 할게.
음. <laughs> 아니. 너가 다 뛰고 갔다 그래.
어?
너가 다 하루 뛰고 갔다 그래. 아버지. 아버지. 술 먹기 전에는 아무 느낌이 없었는데 술 먹으니까 풀고 싶다.
어?
술 먹으니까 풀고 싶어.
뭘 풀고 싶어? 내 풀어줘?
고추를. 얼만데? 차에서 다,
삼만 원 나니까.
차에서 만 원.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나와디까. 톡톡 톡톡 나와디까.
바로 패스.
그랬는데
근데 아버지 먹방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하나씩만 딱.
그냥 브이로그로 약간 먹방 하고 있지. 집안 집안 먹방. 내가 말했잖아, 엄마. 내가 너한테 말했잖아. 그래갖고 엄마가 이렇게 막
근데 브이로그는 솔직히 브이로그는 그거야. 조금 잘 나간 사람, 잘, 잘 나간 사람, 사람들만 하는 거야.
아하, 그러니까 잘생겨야 되고 막 그래야 된다는 거야?
아니, 네임밸류 있는 사람들만 하는 거라고.
아, 근데 확실히 여자들이 좀 네임비를 떠나서 잘생김 보긴 보더라고.
네?
돈 갚았다고 하니까 이번 주에 빌릴 수 있냐고 하는데.
너한테?
어.
네가 알아서 해. 그건, 그건 네가 해결, 니, 네가 자처한 일이야.
아우 씨발 좆됐네.
얘기도 안 해. 얘기도 안 해.
<laughs> 그, 그렇게 말해요. 들어오면 빌려줄 수 있어.
네. 그러면서
지훈이도 낙이 없지. 이거밖에.
과장님도 그런 얘기 나한테도 많이 해. 주인님 이해할 것 같아서 말한 거다 뭐 이런 얘기.
아니 보이지는
나 하라고 하고 안 걸린대. 과장님이 지금 같다. 너무 과장님들.
네. 저는 아까 하고서 해결, 해결을 내가 하면 되죠. 제가 어차피 하라고 했으니까.
그래.
내가 그 타당한 이유만 들어서 얘기해주면 되잖아요.
그렇지.
그럼 이 사람 분명히 그냥 내 얘기는 분명히 설득이 될 거고, 아줌마들 뭐 씨, 재고가 많다 뭐 한 그거보다 저희가 그냥 이게 뭐 이래서 이랬고 이래서 이랬고 이거보다 이게 더 하니까 이제 판단 그러면 그냥 오케이 하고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판단을
제가 얼마 전에 과장님한테 그 이번에 팀 깔 때 하이트 지금 찍고 원래는 두 개, 두 개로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때 모임 때 와서 아, 그때 그때 제가
찍어 찍어봤는데 이게 안 나와요.
Yes.
볼륨이 아예 안 나와요. 그냥 한 단만 깔고 똑같은 일단
Yes.
나올 거 아니냐.
없고.
어, 거기서 한번 보자 하고 오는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맞잖아요.
아.
도저히 안 나온다고.
내 돈 내려가겠구만.
그날 그날 저한테 얘기했어요. 열 시 퇴근했는데 한 열 시 한 이십 분쯤 얘기했어요. 내가 이거 도저히 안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따라 차라리 다른 거 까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저거라도 찍어라. 저 그림이라도 찍어라.
아하하하.
얘기했어요. 얘기했더니
매콤해.
안 나오, 안 나오긴 하는데 이거 뭐를 깔아야 되냐 이, 그 고민을 조금 하더라고요. 그때 또 때마침 이제 그 두유 있잖아요. 한미 한미 얘는 못 알아요. 네, 얘네
확실히는 저긴데 그
그래도 메리트 좀 있고 하니까 이걸
중식 피서인데 안주 저렴하게 만 원짜리로 해가지고 이제 조금씩 해가지고 만 원짜리 하는데
얘가 얘가 그러니까요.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죠.
아니 저는 이제 그거 그 내용만 들으려고 저는 스토리지 내려온 거대로 그냥 얘기를 한 거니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이 가는 자리는 아닌 것 같고 젊은 층에서
주임님이
가면은
뭐 전화 되냐?
할 거야 그냥.
자기 맨날
왜? 전화 통화 하자.
왜?
바깥 사람한테.
잠깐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신나게 일단 깔았죠. 깔고 이제 한 열 시 한 사십 분경 제가
하면은 크게 해가지고는 운영이 힘들어요.
번호 이거야?
어, 강사 얼른 들어와라.
저 건물 졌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어 씨발. 통화 눌렀다.
아, 예.
통화 눌렀다.
그래갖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제
아, 통화 눌렀다.
그, 이 앞에가 앞에가 약간 건물 우리
그 그러고 나서 이제 두유를 한 이틀인가 하루인가 이틀 깔았어요.
주차장 자리에다 건물 지어가지고.
깔고 그 주임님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그 김, 김 주차장이었나요? 그러고
빨리 빨리 빨리. 공, 일, 공, 육, 칠, 사, 이, 공, 삼, 공, 이.
잠깐만.
외웠다 벌써. 번호 외웠다.
어?
번호 외웠어.
뭐였는데?
공, 일, 공, 육, 칠, 사, 이, 공, 삼, 이, 삼. 아, 맞아?
어찌됐든 결국에는 뭐 깔, 깔기도 깔고 그 비행 그 도면을 몰랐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보면 실수를 했던 그 바이어한테 실수를 했던 거 공지차장한테 그거 제대로 얘기하고 뭐 그렇게 해서 끝나긴 끝났는데
뭐라고?
공, 일, 공, 육, 칠, 사, 이.
아, 이거 씨, 이게 어려워. 약간 공일공 육칠사이
육칠사이 공삼공이.
공삼공이.
전화해봐. 받으면은 뭐 통신보안 뭐 중사 하시면 어 나 대 아니 아니 어 나 아 나 대장인데 그러 나 대장이라 그래.
통신보안 중사 통조항입니다. 나 대장인데 나름 하지 마.
통신보안? 야 정훈아.
나름 하지 마.
야 씨발 너 우리 엄마한테 전화했더라. 아 우리 엄마한테 전화 와가지고 너한테 전화하라고 계속 닥달해가지고 전화했잖아. 끊으라고? 볼일 끝났어?
어찌됐든 정부에서
누구랑 술 먹는데?